ON으로 하고 레버를 초크에 놓으시고 끈을 당기면 아주 쉽게 시동이 걸립니다. 종료를 하실 때는 이 ON을 놓으면 사용을 하시는 방향이고, 종료를 하실 때는 이렇게 off를 끄면 시동이 종료가 되고, 연료와 공기를 혼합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사용을 하실 때, 하실 때는 요 그 주유구 캡에 있는 걸 on 방향으로 해주시고, 사용을 하시고 나서는 이렇게 off 방향으로 하시면은 산소가 들어가지 않도록 차단이 됩니다. 발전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